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 상 3장 16절부터입니다. 16절에서 22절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여러분, 솔로몬의 그 유명한 재판에 관한 이야기죠. 어찌 보면 코미디 같은 얘기. 자식을 낳은 부모가, 그 어머니가 내 자식을 왜 모르겠습니까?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쟁론이 된 거예요. 그 이유는 앞에서 말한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그 지혜, 뭡니까? 분별력이잖아요. 판단력, 공의로 다스리는 능력, 이것을 시험대에 올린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이 그때 하는 이 그때가 구체적으로 어느 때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받은 지혜를 재판에 적용한 한 가지 구체적인 실례를 보여주는 목적으로 이 사건을 기록한 것이다. 솔로몬 즉위 초겠죠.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제사를 드린 직후에 벌어진 아주 흥미로운 사건이. 문제는 창기 두 여자가 왕에서 와서 이렇게 왕에게 판단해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이 여기서 창기에 해당하는 이 단어는 반드시 창녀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해석도 있어요. 당시 여관집, 여주인 이렇게도 해석되기도 했고, 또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신명기 23장 17절의 율법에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하도록 하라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방인일 것이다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사실 보면 율법의 금지 명령에도 불구하고 창녀는 이스라엘 역사 초기부터 계속 있어 왔고, 또 이들은 여관을 거처로 삼아서 여행자들에게 여관집 주인 같은 기능을 감당하기도 했고, 또 여기 나오는 창기들은 한 집에 살았을 뿐만 아니라 이들의 남편에 대한 언급을 전혀 찾을 수 없다 하는 점 등으로 미뤄보면 원래 번역과 의미가 틀리지 않다고 볼 수가 있죠. 어쨌든 이 장면은 참 특별한 게 사회에서 부도덕하고 손가락질 받는 창기 두 사람이 왕 앞에 서는 장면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서로 마주할 상대가 아닌 것 같은 인물들이 함께 등장하고 있는 아주 특이한 경우죠. 우선 주목해야 할 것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기를 꺼리는 창기들이 법정에까지 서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보통 용기만으로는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더구나 왕에게까지 재판을 요청한다? 이게 참 당시로도 놀라운 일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건은 아마도 이 하위 재판관들에 의해서 해결되지 못했던 사건으로 볼 수 있겠죠. 결국 최고 재판관인 왕에게까지 올라왔던 어려운 미결 사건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왜 이것이 지금 대두되느냐? 바로 솔로몬이 일종의 재판관으로서의 시험대에 서게 된 그런 장면이에요. 이게 아주 흥미롭죠. 그러니까 만일 솔로몬까지 이 사건을 해결하지 못하면 그는 이 왕국의 통치자로서 그 지혜와 자질이 의심받을 수도 있던 문제였다는 거예요. 그러나 바로 이러한 때를 위하여 솔로몬이 하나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케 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구했던 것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응답으로 분별할 줄 아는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솔로몬에게 주셨다고 앞에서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그 장면을 보자는 거예요. 자, 그리고 17절부터 스토리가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한 여자가 말하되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해산도 같이 했는데, 그러니까 사흘 만에, 사흘 텀으로 두 여자가 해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주 참 이것도 우연이에요. 한 집에 살고 있는 두 여자가 사흘 차이를 두고 애를 낳았또. 다른 사람은 없었어요. 이 얘기는 재판관이 판단을 내리는 데 필요한 아주 중요한 요소인 외적 증거나 증인이 전혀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 재판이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들은 혼자서 서로 해산을 했거나 아니면 서로 돕거나 했을 거예요. 실제로 히브리인들을 아주 권장해서 남의 도움을 거의 받지 않는다고들 말하거든요. 출애굽기에도 모세에 대한 얘기 나오면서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자세히 이 본문을 보면 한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어요. 이 여인이 얘기하는 내용에 우리 한 집에서 사는데 함께 있었고 이런 말들이 반복되는 거예요. 이게 둘이 아주 가깝게 지냈던 사이였다는 것을 충분히 추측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었고 또 두 여인 외에는 그 집에 다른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재판관은 가장 확실한 증인이자 고소인인 이들 두 창기의 내적 진심을 드러내게 하는 것 외에는 진실을 가릴 방도가 없는 정말 어려운 재판이었다는 거예요. 고백하게 만들어야 돼, 스스로가. 이거보다 어려운 게 어디 있겠어요. <clears throat> 보통 재판이다 증거나 증인으로 판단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러니까 이 여자 저 여자 두 여자죠. 그의 아들 위에 누구니 사고사겠죠. 죽었다는 거예요. 자다가 되게 깔아뭉개가 죽은 거죠. 잠자는 도중에 부주의하게 이 아기를 깔아서 질식사가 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어떤 일을 했나? 밤중에 일어나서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가져다가 자기 품에 누이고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실제로도 일어나고 여러 가지 무슨 신화 같은 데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다른 나라의 어디 신화에서 나오는 얘기를 성경에서 빌려다 썼다, 그런 얘기도 있지만 가만히 보면 내용이 다 다르고 성경에서 나와 있는 얘기가 먼저 기록된 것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의 기록이 온전한 것이라는 것을 오히려 증명해 주기도 하는 그런 일도 굉장히 많죠. 어쨌든 <clears throat> 이 사건은 솔로몬 왕의 즉위 초라는 역사성, 또 이스라엘의 어떤 여관에 함께 거처하고 있었다는 그 배경 설명, 또 두 창기 사이에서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사건의 개연성, 그리고 내면의 모성애를 이용해서 지롭게 판결을 내린 윤리성, 이런 것들이 골고루 다 갖춰진 한편의 소설 같지만 실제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역사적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 21절 보세요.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기가 막히겠죠. <clears throat> 그 밤중에 몰랐다는 거예요. 아이를 키우느라 굉장히 피곤했던지 어쩐지 그렇게 했겠죠. 근데 아침에 깨보니까 젖을 먹이려고 보니까 애가 다른 거죠. 제가 서두에서 얘기했지만 자기가 낳은 아들을 자기가 모르겠습니까? 한마디로 뒤바뀐 아기에 대한 사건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이 말을 가만히 보면 먼저 이야기한 여인, 이 여인의 말이 길잖아요. 이 여인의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모성애가 물씬 풍기는 언어를 사용하고 있음을 또 발견할 수 있어요. 품에 뉘었다. 내 아들, 내 곁에서 젖 먹이려고 내가 낳은 아들. 그리고 그 아들에 대한 소중함이 굉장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죠. 또 용어들의 대비를 통해서 이 상황이 급변했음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밤중과 아침이 대비되고 잠든 사이와 일어나 보니라는 말이 대비되고 죽은 아들과 살아있는 아들이 대비되고 자기 아들을 죽이고 다른 여인의 아기를 훔친 어머니와 살아있는 자기 아들을 찾으려고 하는 어머니가 대비되는 그런 어둠과 밝음의 대비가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스토리 자체가 참 특별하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창기라는 것이 사회에서 사람 취급도 못 받는 경우가 허다해요. 역사적으로. 근데 이들이 아기를 낳았다는 것도 특별하고 또 아버지를 알 수 없는 사생아잖아요. 그 사생아의 장래 역시 가난과 불행과 손가락질 받는 그런 인생이 될 가능성이 많다 하는 것이죠. 근데 이런 어머니의 모습을 통해서는 뭘 봅니까? 이 사생아의 생명도 소중하다는 거예요. 즉 여느 어머니와 똑같이 창기도 창기지만 자신의 아기를 지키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증인도 없고 명백한 증거도 없죠, 물론. 그러나 신랄 같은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자신의 아기를 되찾으려고 지금 왕에게 간절히 호소한 거예요. 여인의 유일한 희망이었는지도 모르죠. 그리고 이제 22절에 다른 여인의 모습이 짧게 나오는 거예요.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니라. 도대체 못 봐줄 쟁론이 벌어집니다. 재판장 왕 앞에서. 근데 이렇게 개역 개정의 번역은 어찌 보면 좀 너무 가슴 아파요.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어떻게 이렇게 자기 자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이게 의심스럽다는 거예요. 다른 여인의 이 발언이. 그 앞에 여인은 여러 가지 품에 누이고 내 아들 젖 먹이려고 내 아들, 내가 낳은 아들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근데 이 다른 여자는 그런 표현이 전혀 없어요. 자기 아들에 대한 표현이 없어. 그냥 무조건 살아있으면 내 아들이다. 어쨌든 양쪽 모두 자기 주장과 정당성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죠. 아무 증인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진행되는 모습이 이 판단의 어려움을 더 부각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참 어려운 재판이죠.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 송사를 왕에게 가져올 필요도 없었겠죠. 여기서 솔로몬의 지혜가 가장 어려운 시험대에 올려지게 된다 하는 것이죠. 또 고소자 양측은 의심스러운 인격의 소유자예요. 즉 어떤 쪽의 말도 믿기 어려워. 그들의 증언은 팽팽한 균형을 이루고 한쪽이 단호한 어조로 확언을 하면 다른 쪽도 똑같은 강도로 맞받아치는 그런 이 공정한 결정을 내기가 불가능한 처럼 보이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자, 왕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아이고 이거 어려워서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이러면 왕의 명성은 땅에 떨어지게 된 거죠. 또 이런 경우에 추론할 수도 없고 가설을 만들 수도 없는 것이고. 그죠? 그러나 솔로몬은 이런 모든 것을 초월하여 신속하고 확실한 판결, 즉 논쟁의 소지가 전혀 없는 그런 재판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 아이는 어머니에게 돌아가고 공의롭게 그 판단을 하게 돼서 솔로몬의 명성이 높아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된다 하는 것이죠. 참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하나님의 지혜라는 게 얼마나 더 우리에게 삶에 도움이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이 어려운 사건들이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있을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자기 애에 대한 문제. 그러니까 얼마나 애절하겠어요. 그러나 정말로 무슨 증거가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도대체 어떻게 판단해야 할 것인가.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봅니다. 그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분별력을 얻어 영광 올리는 판단을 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사건을 보면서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재판들을, 사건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또 우리가 분별하기 어려운 일을 닥쳤을 때 우리가 과연 어떻게 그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많은 판단의 순간에 사람에게 치우치지 말게 하여 주시고 내 판단에 의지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여 그 응답을 얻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점점 어지러워감에 따라서 올바른 판단을 보기 어려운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빛처럼 공의처럼 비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보고 그것을 따르고 그것을 믿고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작은 세상부터 공의로운 하나님의 세상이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이런 마음들과 믿음들을 모든 사람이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과 믿음과 또 삶이 다 일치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